파트 어, 평범한 사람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자가 되는 부분. 자기 개발을 위한 결심을 한다. 자기 개발, 성공과 실패의 구십 퍼센트는 자세, 자세에 달려있다. 자세, 자신의 성장을 선택하는 것이 왜 좋은지. 매년 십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 정도의 수입이 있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삶에 대해서 평범한 것이 무엇인가? 밑바닥으로부터 높은 곳, 낮은 곳에서 최고 위에서부터 자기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법은 평범함에서 벗어나 자신을 성공자로 변화시키는 믿음으로 시작한다. 행동을 취하라. 젠루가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다음은 나의 일기장에서 얻어온 생각들이다. 이 세상의 모든 슬픔, 두려움, 긴장, 질투, 근심들은 받아들이지 않는 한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없다. 그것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고 당신의 마음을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 성공 희망적인 아이디어로 가득 채워 부정적인 것들이 스며들 틈을 주지 마라. 세상의 모든 바닷물도 배 안에 스며들기 전에는 배를 침몰시키지 못한다. 갈등을 해결하는 강력한 아이디어. 감정을 발산하는 대신에 상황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아라. 자신의 발전을 돕는 새로운 사람을 찾아라. 아무도 운이 좋거나 나쁘다고 말할 수가 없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를 줄 수가 없다. <clears throat> 평범, 평범한 것이다. 제품을 파는 것. <clears throat> 빚을 없애고 최고의 장려금 수준에 오를 수 있는 마법 같은 방법을 찾는 데 시간을 소비하는 것. 갈등을 해결하는 더 강력한 아이디어는 당신이 성공할 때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당신을 비판하게 된다. 생각하라. 나쁜 관계를 청산하라. <clears throat> 전문가가 되기 전에 이미 전문가가 된 것처럼 행동하라. 자기개발 세미나에 참석하라. 절대로 당신이 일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하여 포기하지 마라. 해결해 줄 수 없는 사람에게 어려움을 이야기하지 마라. 어떤 사람도 거짓말쟁이라고 부르지 마라. 전화를 해서 문제가 있어요라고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을 비평하지 마라. 어려움을 겪는다고 그 책임을 주변의 환경, 지능, 지수, 부모 또는 배우자에게 넘기라는 것을 그만두어라. 성공하지 못했다고 자신의 상황, 온라인 회사, 배우자, 자녀들을 비난하는 것을 그만두어라. 장애를 극복하는 법은 어떤 사람도 어떤 일도 당신을 낙담하게 만들지 말라. 자신에 대한 개인적인 책임을 인정한다.
멋진 미래가 있다는 것을 믿으라. 장애를 극복하는 더욱 강력한 아이디어는 당신의 동의 없이 그 누구도 당신에게 열등감을 갖게 할 수 없다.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은 실망도 하지 않는다. 거부를 감수해라. 실망스러움을 이겨내는 법은 모든 도전은 개인 성장의 기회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더 좋은 비결은 씨디 같은 자료를 준비한다. 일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방법은 실수를 개선하는 것이다. 하나의 사상과 아이디어를 현실화할 때 커다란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할 때 마케팅에서 돈을 번 사람이 있다면 당신도 역시 돈을 벌 수 있다. 주도적으로 이런다면 그것은 성공에 큰 역할을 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네트워크 마케팅의 전문가가 되는 많은 비결들. 당신은 당신의 미래를 책임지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그 누구보다도 당신 스스로 성공자가 되겠다고 강하게 원해야 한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또 다른 비결들은 전문가의 생활은 신체적인, 정신적, 사회적 그리고 재정적으로 균형을 이루며 행복한 미래를 생각하고 평범의 반대를 생각해라. 시간은 소중하다. 보상훈련에서 정상에 오르는 방법은 실망스러움을 이기는 최상의 아이디어. 당신은 할 수가 없다고? 이럴 필요는 없다. 재정적으로 성공하고 발전하기 위하여 커다란 능력을 갖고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당신은 아마도 다른 사람과 별도로 일해야 할지도 모른다. 활동하고 싶지 또 당신을 원하는 사람 찾기 더 많은 사람을 만나야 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렇게 함으로써 행운을 네트워크 어, 점은 모두 성공자들이다. 나누는 사람, 융통성, 기회 잡고 포기하지 않고 경청하고 승리를 동기부여, 결의, 긍정, 좋은 면을 보는 사람. 당신을 후원하는 사람이 그만두었을 때 <clears throat> 커다란 기대를 갖고 어, 원하는 사람이 열심히 팔면 기대한다. 그런 일단 후원을 했다면 충분한 시간을 갖고 그들을 훈련시켜라. 어떻게 복제할 수 있는 걸 보여주어라. 근면한 사람, 스스로 시작한 사람, 긍정적인 사람, 베푸는 사람, 경청하는 사람, 융통성인 사람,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인가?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는 법은 당신의 다운라인에게 포기한 이유를 물어보고 습관, 시간을 지켜라. 늦는 것보다 더 상대에게 모욕을 주는 일은 없다. 늦는 것. 열정을 가져라. 이제 당신의 열정을 얼마나 지니고 있는지 생각해라. 열정. 음악. 아, 즐겁게 한다. 나는 음악을 사랑한다. 이유는 다운라인의 현재 위치를 향상시키는 것은 훌륭한 리더의 절대적인 요건이다. 독서한다. 판매의 진정한 의미는 나누는 것이지만 그 이상의 것이기도 하다.
스스로 믿어야 팔 수가 있다. 어, 전문성, 집중하라. 어, 집중, 성공한 사람들을 주의 깊게 관찰해라. 강한 믿음, 순수한 마음, 성공적인 면모, 스스로 동기를 부여해라. 책을 읽고 동기부여 한다. 좀 더 주의를 기울여라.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를 사랑하고 실행하고 베풀고 웃고 동기유발하고. 이런 실수하는가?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고? 기억에 남는 것이 없다고? 그렇다면 이렇게 해라. 항상 책을 가지고 다녀라. 양서에 투자해라. 책을 사주어라. 경고의 말. 다운라인에게 책과 사업용 자료를 주고자 할 때는 우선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 후에 주도록 하라. 자기 자신을 믿어라. 의심하지 말고 당신의 꿈을 믿어라. 당신은 누구인가? 꿈을 파는 사람이다. 소중한 존재이다. 당신은 할 수가 있다. 어떤 책을 읽을 것인가? 승리자에 관한 것, 뛰어난 사업, 네트워크, 삶에 도움을 주고 실패해서 일어선 사람, 동기부여하고 이런 것들. 당신의 아이디어를 팔 수 있어야 한다. 어떤 제품이나. 판매는 사업이다. 판매는 모든 일이 우선하며 굉장히 재미있는 것이, 그리고 바로 이것이 모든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끌게 된다. 가장 위대한 것은 위대한 소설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 훌륭한 것들을 생각하라. 위대함을 믿는 것은 위대한 결과를 가져오는 첫 단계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판매는 고객과 당신 사이의 경쟁이 아니다. 제품이 주는 혜택을 판다. 강요한다는 느낌을 극복하는 법은 이 판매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방법이며 매우 중요하고 흥미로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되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에 대하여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긍정, 바쁘게 살아라. 정당한 일은 정당한 값을 얻는다. 개미들은 여름 동안에 일을 하여 겨울을 준비한다. 예상 고객에게 다시 전화를 하지 않으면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전화를 할 것이다. 당신이 다시 전화를 했을 때 이미 다른 사람과 사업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미래까지 이를지도 모른다. 전화에 대한 기술을 익히고 팀원들에게도 가르쳐라. 외출 시에는 착신 전화를 해라. 아니면은 자동응답 전화기를 준비하여 외출 중에 온 메시지를 꼭 받도록 해야 한다. 음, 즐거운 판매. 다음은 내가 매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너의 고객에게 보내는 편지의 내용이다. 감동을 주는 인용구 시 이야기들. 전화의 프로가 되지 않기 되기 위한 지침.
단기 목표를 세운다. 이제는 행동을 취할 시간이다. 앞으로 나아가자. 하지는 말라는 말에 조심하라. 안 된다 하지 말라는 말 주의해라. 일이 잘 되고 있다는 것 당신이 힘있게 <clears throat> 만족스러운 보상 프로를 얻는 방법은 고객이 재주문하도록 지금 하라. 위험을 감수하고 지금 하라. 저항하지 말라. 당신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늘 해야 하는 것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하지 않으면 다가올 미래가 어떻게 살 것인가? 도움의 결과가 어떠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긴급할 때, 자, 항상 준비 열심히 항상 갖고 다니는 것은 책이나 펜, 뒤돌아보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후원을 중지하지 말고 목표를 향해 어슬렁거리지 말라. 하지 말라 목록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아이디어. 최상의 능력을 발휘하여 멋진 결과를 얻어라. 멋진 결과를 빠른 성공에 도움이 되는 것에 투자해라. 네트워크 마케팅을 위해서 필요한 물건들. 음, 성공의 장애가 되는 모든 것을 치워버려라. 다이어리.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삼십오 가지 습관은 뭐냐? 생각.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발견한다. 가치관. 세 가지로. 자정의 습관. 밤 자정이 되면 나는 오늘 모든 사건을 떠나보내고 밝은 더 희망찬 내일을 향해 마음을 가다듬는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당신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습니까? 친구, 음. 좋은 마음, 가치평가. 자, 이 발신자 기능이 있으면은 이메일까지 받아 적으면 좋다. 의욕을 북돋는 전화를 해라. 하지 말라, 되지 말라. 초기에 성장이 느리다고 실망하지 말라. 매일을 최고의 날로 만들어라. 매일 매일. 생각하지 말라. 실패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성공을 생각해라. 하지 못하도록 의욕 없는 사람들이 당신의 다운라인에 들어가는 정보를 차단하지 못하게 해라. 수많은 종류의 개성을 이해하기 방법. 이러한 사람들, 시기심이 많은 사람, 찾는 사람들, 원인을 찾는 사람, 원하는 사람들, 사람들의 개성과 성격을 공부하라. 멋진 인생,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
성공의 추진력을 붙여주는 선택을 해라. 선택해야 할 것. 행동을 취하라. 행동을 취하고 성공자의 모습을 보여라. 꿈을 이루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여라. 개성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 청각적인 사람들이 주로 하는 말, 내 말 알아듣겠니? 그 말을 이해할 수 없는데요? 전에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좋은 말입니다. 당신의 downline이 뉴스레터 쓰기를 원한다면 먼저 뉴스레터를 써야 한다. 후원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후원을 해야 한다. 판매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판매를 해야 한다. 리더십을 강조하고자 당신의 리더십을 보여야 한다. 오늘 당신이 취해야 할 행동은 커다란 그룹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 청각적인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가? 소리에 의해서 주의가 흩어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 방해받기를 원치 않는다. 사람들이 너무 막 크게 말하거나 소리 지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실천이 있어야 꿈이 이루어진다. 성공을 위하여 주변을 정리해라. 다음을 정리하는 자동차. 청각적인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필요로 한다. 자세한 설명을 필요로 한다. 사랑한다, 감사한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기를 원한다. 당신을 믿는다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기를 원한다. 청각적인 사람들은 이야기할 필요를 느낀다. 대화하기를 원한다. 부의 창조를 위한 행동, 벌어들인 돈의 일부를 저축하라. 부를, 부를 창조하기 위한 설득력 있는 가르침은 저축하지 않으면 당신은 경제적으로 자유할 수가 없다. 시각적인 사람이 주로 하는 말은 직접 볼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도와라. 좋은 선택을 하도록 도와주라. 시각적인 사람들은 옷을 잘 입는다. 이미지에 신경을 쓴다. <clears throat> 시각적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발표를 위해서 화이트보드, 빔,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시각적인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은 변화에 대비해보라. 시각적인 사람들이 보면 효과적인 것. 재미있게 하라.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요령은 지각적인 사람들이 주로 하는 말은 제품을 팔아라. 지각적인 사람들이 갖고자 하는 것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긍정적인 자세를 갖춰라. 당신의 스폰서를 인정하라.
에, 네 번째 모임을 가져라. 회원이 늘어나면 당신은 그룹에서 리더가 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도와서 그들의 사업이 성공하도록 해라. 당신의 뉴스레터를 시작해라. 후원 노트를 검토해라. 마케팅 플랜을 연구하고 당신의 upline에 설명하도록 준비한다. 성공하겠다고 결심해라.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사람은 스스로 멈추지 않는다. 새로운 회원을 후원해라. 워크샵, upline 그리고 성공적인 그룹들을 만나보라. 수치에 강한 사람들이 필요한 것은 지도, 계산기, 그래프, 신문, 영수증, 정리된 통계, 성공적이 되기 위한 기본 자세, 소비자들과 계속해서 접촉해라. 당신 그룹이 도와주라. 어, 재고를 갖고 있어라. 리더십을 갖춘다. 당신에게 해를 끼친 모든 사람을 용서한다. 수치에 강한 사람들은 질서를 중시한다. 수치를 계산한다. 당신이 이렇게 한다면 매일 사업을 점검할 때 발전 과정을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모든 downline과 함께 일하라. 나는 downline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지 상관없이 도움을 주었다. 음, 도움을 주었다. 새로운 회원을 후원하라. 매주 모임을 주관하라. 당신의 새로운 첫 단계의 리더를 위해 두 번째 모임을 가져라. 당신의 새로운 첫 단계 리더를 위해 또 하나의 제품 워크샵을 가져라. 이렇게 되어라. 다른 사람에게 빛을 주는 불꽃이 되어라. 크게 생각하고 크게 성취하고 대단한 용기를 가진 사람이 되어라. 가능한 한 많은 성공 스토리를 모아라. 당신이 이야기하고 설명할 때 사용해라. 늘 배우는 자세, 훌륭한 생각, 개척자. 매달 수입을 증가시키는 방법은 질문을 위해서 충분한 시간을 주고 잘 정리하여 준비하고 참석자에 맞게 한다. 등등.